원래 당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원인데 이 생존을 위해서 꼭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당을 먹게 되면은 이제 더 욕구 호르몬인 도파민이 자꾸 분비가 되게 되거든요.
음.
이 도파민이 뭐냐면 이 뇌에 작용하는 신경 전달 물질 중에 하나인데 이 충족감이라든지 쾌락 등을 느낄 때 이제 막 많이 활성화가 되는데, 하지만 이 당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도파민이 과잉 분비가 되겠죠.
네.
음. 또 우리가 당을 먹었을 때 행복감을 느끼게 되면 이 엔돌핀 들어보셨죠?
네.
네네. 네, 이 엔돌핀이 나오면서 함께 뇌에 자극을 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도파민과 엔돌핀이 과잉 분비가 돼서 어, 좀 심하게 말하자면 마약 중독과 같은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당 중독인 사람하고 코카인 중독인 사람의 뇌를 같이 살펴봤더니 이 뇌의 같은 부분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예.
어.
자, 이는 당을 먹었을 때 당을 먹고 싶다는 이 욕구에 도파민이 많이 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일부 과학자들은 이 당은 합법적 마약이나 마찬가지다. 예, 이런 말까지 나오는 이유도 당 중독인 사람들의 뇌하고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의 뇌 사진이 동일하게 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 예. 예.
음, 한 번 중독되면 의지와 상관없이 스스로 이제 자제하기 어려운 게 바로 또 이 당 중독인데요.
네.
다른 중독 증상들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끊으면 금단 현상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음. 실제로 동물 실험에서도 쥐에게 설탕물을 간헐적으로 주다가 치웠더니 설탕을 끄는 쥐에게 고용량의 마약을 끄는 사람에게 흔히 나타나는 몸떨기나 이빨 부딪히기 같은 증상이 관찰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와. 음.
네, 문제는 우리가 정제된 당을 이제 많이 먹다 보니 누구도 당 중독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건데요. 그 현미보다는 백미, 또 백미보다는 또 설탕과 꿀이 더 정제된 거라 당이 더 빨리 높이고, 또 그보다는 탄산음료, 캔음료, 또 아이스크림 등에 많이 들어가 있는 액상과당이 또 몸속 흡수가 빠른데요.
네.
그럼 혈당이 급상승하고 또 혈당 조절을 위해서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가 됩니다.
네.
이로 인해 혈당이 저하되면 뇌의 식욕 조절 중추가 강하게 자극되어 도파민이 과다 분비되고, 그럼 또 당이 당겨서 먹게 되고, 이로 인해서 도파민이 과분비되는 악순환이 시작이 됩니다.
네. 어.
음.
이렇게 결국 당 중독으로 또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음.